안녕하세요. 긍정의 힘을 믿으며 매일매일 다짐하는 긍쩡아 채널. 오늘은 드라이버 버전입니다. 어, 오늘은 퇴근하고 제가 다니던 대학교를 가고 있습니다. 갑자기 왜 가냐? 저는 가톨릭대학교 사회복지학과 공일 학번입니다. 어, 근데 우리 학과가요, 올해 육십 주년이 됐어요. 그래서 동문들, 교수님들과 육십 주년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데요. 오늘 그 회의가 있어서 가는 날입니다. 이따 집에 가면 너무 늦을 것 같아서 오늘은 겸사겸사 한번 운전하면서 해봅니다. 저는 좀 오지랖이 넓다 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운전할 때 오지랖 넓은 거 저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좀 시야가 확보되어 있고요. 어, 좀 별게 별게 다 보여요. 저 멀리 있는 사람, 가까이 있는 상황들, 누가 깜빡이 켜고 들어올 것 같다, 뭐가 위험할 것 같다, 이런 것들이 좀 눈에 잘 보이다 보니까, 음, 방어운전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운전은요, 하면 할수록 무서운 것 같아요. 어, 왜냐면 이게 나 혼자만 잘 된다고 되는 게 아니야. 남이 잘못하거나 다른 사람이 잠깐 정신을 놔도, 누가 특히 음주운전, 졸음운전 했을 때는 와, 정말 답이 없는 것 같아요. 너무너무 무서워요. 그래서 저는 운전을 하면 할수록 오히려 더 무섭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운전한 지는 되게 오래되긴 했어요. 수능 보자마자 운전면허 따가지고, 어, 차를 가지고 다녔거든요. 운이 좋게 아빠가 차를, 새 차를 뽑으시는 바람에 구십삼 년식 세피아 아세요? 세피아 아는 사람들이면 오래된 <laughs> 사람들인데 세피아를 끌고 거의 결혼하기 직전까지 탔던 것 같아요. 대학교 때부터 이 차가 없으면 저는 안 됐던 것 같고, 지금도 어딜 가나 되도록이면 좀 차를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운전하는 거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드라이브하는 것도 좋아하고, 어, 사람들 태워가지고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, 아무튼 뭐 여행 갈 때도 제 차로 제가 운전하는 게 마음 편하고. 그런데 요즘 이상하게 그 운전하기 싫어졌어요. 제가 가끔씩 이제 강의를 다니거나 할 때도 있는데, 어, 한 시간 이내 거리는 그래도 좀 다니겠어요? 근데 한, 한 시간 넘어가기 시작하면, 와, 운전하는 게 너무 힘들어. 노동이에요. 그래서 이제는 좀 안 하고 싶고, 그래서 요즘은 운전을 하면 좀 피로감도 느끼고, 좀 이왕이면은 옆에서 타고 가고 싶다, 어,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그리고 우리 회사에서도 그렇고 뭐 집에 식구들도 그렇고 제가 운전하는 게 편안하대요. 어, 그러면서 저를 부려먹어요. 음, 다 저를 부려먹으려는 수작이죠. 더 이상 당하지 않을 거야. <laughs> 어, 근데 아마 이런 이유인 것 같아요. 갈수록 눈이 좀 나빠지는 걸 느끼거든요. 뭐 핸드폰이나 컴퓨터를 많이 해서 그렇기도 하겠지만, 이제 저도 이제 노안이 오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는 뭔가 눈이 명확하지 않고 눈 때문에 불안하니까 운전도 하기 싫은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눈의 건강도 잘 챙기고 또, 어, 운전하다가 사고 나는 일 없게끔 잘 해야겠다는 생각도 듭니다. 오늘은 뭐 주절주절 운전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 해봤는데요. 어, 근데 이런 것도 색다르고 재밌네요. <laughs> 신호가 멈췄을 때 외쳐야지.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룰 수 있는 박정아가 되겠습니다. 인격과 실력을 두루 갖추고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
약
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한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. 저 이제 안전운전 해야 되니까요.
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여기까지 할게요. 여러분 매일매일 긍정긍정 하세요. <laughs> 안녕.